사무엘하 7장 4절에서 17절 말씀 함께 합독하십니다. 그 밤에 여호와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 다녔나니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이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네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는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 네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나단이 모든 말씀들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말하니라. 아멘.
다윗이 위대한 것은 다른 사람들보다 한 발 앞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한 발 앞서서 생각하는 것이 있다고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생각하지 못할 때 법궤를 다윗성으로 예루살렘으로 모셔오기를 생각을 했죠. 그리고 또 모셔오고 난 다음에 자기는 백향목궁에서 잘 사는데 하나님의 법궤가 오래 낡은 텐트 성막 안에 있음을 안타깝게 여겨서 하나님의 집을 짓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선지자 나단에게 내가 백향목궁에 살지만 하나님의 법궤는 낡은 텐트에 있다. 하나님의 집을 짓고 싶다. 그러한 마음을 전하게 됩니다. 이런 것은 다른 사람이 전혀 생각하지 못하는 것을 하나님 생각을 앞서서 한 발 앞서서 생각을 하게 되죠. 하나님 마음에 합한 마음이 됩니다. 그날 밤 하나님께서 나단에게 나타나셔서 중요한 말씀을 몇 가지 해 주십니다. 오늘 말씀 읽으신 거죠. 하나님이 말씀하기를 내가 출애굽 시켰을 때 성막을 모세에게 짓게 했는데 나의 법궤를 위해서 다른 어떤 지파에게 왜 나를 위해서 이 법궤를 모신 큰 백향목궁을 왜 안 만들었느냐고 어느 지파에게 섭섭한 마음이나 꾸짖은 일이 있느냐. 나는 성막이나 집에 갇히는 하나님이 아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마음이 참 귀하다라고 말씀하죠. 자기는 백향목궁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법궤가 낡은 오래된 성막 텐트에 있는 것을 안타깝게 여기는 것을 보고 그 마음이 참 귀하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도 어린 자녀들 키우다 보면은 아이들 때문에 작은 감동을 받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엄마 아빠가 힘들어 지쳐 있을 때 아이들이 와서 어깨를 토닥토닥 두드려주고 또 이렇게 고사리 손으로 엄마 아빠 어깨 이렇게 좀 주물러 줄 때가 있는데 사실 시원한 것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아이들이 고사리 손으로 엄마 아빠 다리를 어깨를 주물러주고 토닥토닥 두드려 주는 것을 보면은 이게 마음적으로 힘이 돼요. 그래서 좀 시원한 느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제 어릴 때 그런 기억이 참 많습니다. 옛날 다 어렵게 살 때 이사를 1년에 한두 번 갈 때도 있고 또 전세 살고 할 때는 매번 이사하는 일들이 참 많으니까 그때 옛날은 또 이삿짐 센터 있는 것도 아니고요. 직접 장롱이고 이거고 저거 다 챙겨서 또 리어카에 조그만 차 불러서 이사하고 했던 시절이 있지 않습니까? 그때 이사하고 지쳐있는 부모들을 보고 어린 초등학교 학생, 중학교 다니는 아들, 딸들이 힘들어하는 부모님 모습 보고 엄마, 아빠, 내가 빨리 공부 열심히 해서 훌륭한 사람 돼서 돈 많이 벌어서 엄마, 아빠 좋은 집 사줄게 라고 애들이 말하는 일이 가끔 있죠. 애들이 그런 큰 돈을 어떻게 벌겠습니까? 사실상 불가능한 일이지만 그러나 그런 마음을 갖고 그런 말을 하는 자녀들의 말을 들으면 엄마 아빠의 지친 마음이 큰 위로가 돼서 다시 삶의 용기가 일어나서 쟤들을 위해서라도 더 열심히 살아야지, 용기를 내야지, 그런 마음을 부모들이 갖곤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자녀들의 그런 빈말이지만 그런 말에 감동이 돼서 아이들 위해서 또 좋은 음식 만들어 주려고 엄마가 애를 쓰고요. 또 좋은 옷이나 또 좋은 장난감이라도 사주려고 애를 쓰는 엄마 아버지의 마음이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도 다윗의 그런 마음을 보시고 감동을 받으시고 아주 크게 기뻐하십니다. 감동하신 하나님이 나단을 통해서 다윗에게 큰 복을 약속하십니다. 우리 9절, 10절, 11절, 12절 이게 쭉 연결되는데 우리 함께 좀 같이 9절부터 12절까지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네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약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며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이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14절이요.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라고 말씀합니다. 쭉 이어지는 말씀이죠. 다윗의 마음을 나단을 통해서 또 다윗의 말을 통해서 알게 된 하나님께서 감동이 돼서 오히려 다윗에게 큰 복을 약속하시죠. 9절 보시면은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해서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겠다. 또 11절 너를 모든 원수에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겠다. 그리고 하나님이 오히려 너를 위해서 집을 지어주겠다라고 말씀하셔요. 지금 다윗이 하나님의 집을 짓고 싶습니다. 지어드릴게요 라고 마음을 먹자 오히려 반대로 하나님께서 아니, 내가 너를 위해서 집을 지어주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12절 보시면은 수완이 차서 천수를 누리고 죽을 것이고 네 몸에서 난 자손들이 뒤를 이을 것이다. 그리고 내가 그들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16절 보시면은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이 있죠. 지금 다윗은 하나님의 집을 지어 드릴게요. 그럴 마음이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자 하나님이 그 마음을 받으셔서 아니다, 내가 너의 왕조를 영원히 길이길이 보존해 준다. 네 후손들이 영원히 왕이 될 것이다. 그리고 너를 내 아들이라 칭하고 내가 아버지가 되어 주겠다라고 엄청난 복을 주십니다. 오히려 다윗은 하나를 드렸는데 하나님은 100을, 1000을 주시는 그러한 복을 내려 주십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시면서 하나님께 복받는 성경적인 비결이 무엇인가를 엿볼 수가 있습니다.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애를 쓰면 하나님이 그것을 보시고 더 하나님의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채워 주신다는 거죠. 여러분, 한번 또 오늘 지내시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게 뭘까? 내가 현재 모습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또 기도를 오늘 아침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것이겠죠. 신령과 진리로 정말 하나님 기뻐하는 예배를 드리는 것. 또 하나님 그렇게 원하시는 한 생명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 복음을 전해서 구원받는 영혼을 한 사람 한 사람 세우는 것, 또 서로 사랑하는 것, 또 내게 맡겨진 크고 작은 일에 충성하는 것, 이런 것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이 시대에 우리가 하나님의 집을 짓는다는 것은 적어도 세 가지 의미가 있는 줄 압니다. 첫 번째는 내 마음 속에 하나님의 집을 짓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마음 속에 거할 수 있는 믿음의 집을 내 마음 속에 짓는 것. 이게 믿음이죠. 그래서 우리 믿음이 좀 더 순전하게 큰 믿음으로, 온전한 믿음으로 내 마음의 믿음을 계속 만들어가는 것, 이게 중요한 것이죠. 두 번째는 아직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누군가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서 그들이 마음을 열고 그들 마음 속에 하나님의 집을 지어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도 예수님을 믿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믿음의 집을 우리 아들, 딸이든 친구든 누군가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집을 조그맣게라도 지어주는 것, 이게 전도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집을 짓는 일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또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문자적으로 우리가 또 기회가 되고 힘이 되면 예배당을 지어서 그 예배당에서 많은 사람 모여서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그런 예배당을 지을 수 있는 것, 이런 것이 또 하나님의 집을 짓는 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아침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킬 수 있는, 하나님 마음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서, 하나님 저에게도 다윗 같은 믿음, 다윗 같은 마음 주셔서 하나님의 집을 내 마음에 짓고 또 우리 옆에 자녀들에게 누군가의 마음에도 하나님의 집을 지어주고 또 기회 되면 또 예배당을 짓고 하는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도 주십시오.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약속하신 이 복을 우리도 누리는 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